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는데 우리 마음의 가운데 계시기를 원하는 거예요. 우리 마음의 중심에 계시기를 원하는 거예요. 내가 예수님을 믿지만 아직 연약한 인생일 수 있어요. 하나님의 강함이 무엇인지, 그 승리의 역사가 무엇인지 이거를 체험하기 어려운 인생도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예수님이 그 중심에 계셔야 되는 거죠. 예수님이 내 마음 중에 어디 그냥 변두리에 그냥 어디든지 있으면 괜찮다, 어디, 어디든지 뭐 계시면 되지, 이게 아니라 공간으로 말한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내 삶의 중심에 계셔야 한다는 것이죠. 내 공간으로 예수님을 모셔드렸는데 예수님 말고 다른 것들도 막 들여오고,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는데 예수님과 대화 하나도 안 하고 예수님과 교제 하나도 없고 내 마음대로 살면 예수님이 편히 계시는 게 아니잖아요. 내 마음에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 자꾸 들여오니까, 예수님은 그냥 변두리에 계시니까 내 인생에 강건함이 없는 거예요. 기도함으로 예배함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고 예수님만을 나의 주인 삼고 내 중심에 모셔드릴 때 내 삶이 강건하게 새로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.